전국 특산물 기행단 허동선입니다. 어, 오늘은 비가 좀 오고 있는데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어, 제가 그동안에 그 직거래를 위해서 생산자들이 중심이 된, 생산자들이 주체가 된 특산물들을 많이 모아서 백화점과 같은 기능을 하도록 하고, 고객들이 많이 와서 거래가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브랜드화 시키고, 또 거기에 들어와 있는 상품들은 전부 다 검토가 끝나가지고 신뢰가 어, 쌓여 있다, 이런 상품들로 구성된 백화점이니까 저는 그 세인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 또 편리하고 다른 대형마트나 전자상거래에서 하는 거와 아무런 차이 없이 얼마든지 원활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시발이 중요하죠. 시발만 되면은 저는 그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 늘어나라고 보는데, 초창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아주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먼저 나서시라 한 사람들이 선뜻 나서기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좀 나서 주신 분들은 개척자로서 이게 정보백화점을 만드는데 아주 설립자로서 예우를 해드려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어 우리는 정보백화점이란 개념을 몇 번 이야기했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 그 잘 모르신 분들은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특산물 기행으로 검색을 하셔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그, 여 직거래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음, 하는 것보다 몸으로 좀 실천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좀 있고, 또 제가 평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 또 그걸 하기 위한 법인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법인이 이 일은 아니지만은 공동체로서의 그 기능을 가질 수 있도록 도시와 농촌이 그 일을 기관끼리 활동할 수 있도록 내가 몇 가지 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음 이제 농민들, 어민들, 축산인들, 임산인들이 주체가 되는, 그야말로 지자체는 빠져, 국가도 빠져, 우리가 해야 할 거야. 그래서 팔아서 주인이 되는, 생산해서 주인이 되는, 그 생산하고 팔고, 이건 뭐 직거래 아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직거래가 가장 아름답게 꽃피어 있는 행태란 말이죠. 그래서 팔면은 그 대금이 백 퍼센트 생산자에게 올 수 있는 그런 주인이 되는 직거래를 해야 되겠다. 이걸로 우리가 검증을 하고 소비자를 대신해서 신뢰가 높이는 일을 하고, 두 번째, 그렇게 백화점식으로 모아놓으면은 아주 거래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러한 걸 구축해 나가기 위한 준비이고, 제가 그렇게 하자고 이렇게 기대를 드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행단이 한 열 명쯤 해서 그걸 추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 제가 가능하다고 보는 거는 음, 직거래가 지금 뭐 각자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이면은 유익하다는 그 점 하나하고, 직접적으로 아주 굉장한 역-, 그 유익한 점이 많죠. 그거 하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기서 주문하면은 바로 결제도 되고 또 반품도 되고 또 질 좋은 걸 구하기가 아주 용이하고, 그리고 도농 간에 또 교류라는 장점도 있고 파생 효과가 있으니까 사회적으로 아주 사회 발전을 위해서 좋은 어떤 그 기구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이래서 이 많은 사람으로부터 좋은 평가도 받을 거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지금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쫙 퍼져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사회적인 평가를 받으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될 때 농수축산물의 생산 주체들이 모여서 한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아주 큽니다. 지자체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고 지금 지자체가 굉장히 그 활력을 잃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북돋우고 있고, 또 도시인들이 농어촌으로 가가지고 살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이라든지 그렇게 해야 될 여건이 있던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잃어버린 소득을 거기 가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있고, 또 꼭 거기 가서만 아니고 도농 간의 교류라는 이런 것도 어, 생각하면서 아주 넓게 살면서 도시도 살고 농촌도 살고 이렇게 다양성을 구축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그 지역을 발전을 시키면서 도시와 농촌 간의 지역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고, 다양한 욕구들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만들어지니까 아주 좋은 기제다. 이래서 지금 저는 볼 때 기업들이 어, 사회공헌을 하기 위해서 많은 예산들을 이 편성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지원을 그 의존해서는 그 안 되겠죠. 우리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할 때 그런 사회공헌을 노예 대상이 돼가지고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서도 지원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또 아주 가치 있는 거라면 기사거리도 되면 신문에도 날 것이고 텔레비에 카메라도 들어가서 촬영도 해서 방영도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 전부 다 사회적인 기능들이 합해서 키워야 될 가치 있는 거라고 평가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거 만들어 봐야겠다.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그래요. 이야기하다 보면은 아, 젊은 아들도 많은데 뭐 젊은 애들이 해야 될 일. 그건 아닙니다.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좀 빠르고 순발력 있고 하지만은 그 사람들보다 우리 나은 게 있지 않습니까? 살아온 경륜이 있지 않습니까? 그, 그것만 가지고도 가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기능을 합하면 돼요. 그리고 또 우리 나이는, 나이는 어느 정도 많지만 아직 젊음이 남아있는 나이니까 얼마든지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렇게 급하지 않지 않습니까? 마음이 급하다든지 조급증이 없단 말이죠. 이거는 내 인생과 관련된 일로 이렇게 진중하게 처리해도 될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좋은 장점도 많다. 그래서 저는 이게 큰 어려움이 없다고 보죠. 아마 이걸 전자상거래식으로 구축하는데 한 오억 정도 든다고 그래요. 그건 저는 사재를 틀어서 오억 할 수 있는 여지는, 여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어느 쪽에서 어, 이게 조달돼도 될 거라고 보고, 아니면은 우리가 참여하는 사람들이 십시일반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당당하고 주인이 또 되는 거죠. 그러고 나도 여러 가지의 뭐 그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할 때 비용 나는 거는 비용 처리는 거기서 판매하면서 그거를 염출해도 되는 거 아니겠나. 그리고 우리가 기행단은 거기서 절대로 소득을 일으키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뭐 저기 만약에 비용이 필요하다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산물을 하나 우리 단 기행단이 만들어서 같이 출시해 가지고 팔아서 그 수입으로 하면 된다, 이렇게 보죠. 저는 얼마든지 팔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어, 먹거리가 그거 먹고 이렇게 브랜드화된 백화점에서 존재할 수 있다면은 얼마든지 생산을 해도 수익성 있는 그런, 그런 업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아주 짙죠. 그, 그러고 또 그 안에서는 그 직거래 간의 경쟁이 일어납니다. 경쟁이 없는 곳에는요, 발전하지 않습니다. 본인들을 위해서 경, 경쟁을 회피하면 안 됩니다. 같이 경쟁을 해서 또 그 자기에 맞는 그러한 케이스가 접해지면은 발전, 그쪽으로 발전하면 됩니다. 다양해지죠. 그리고 또 도농 간에 이런 거래를 한다는 것은 우리의 문화의 교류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산촌, 농촌은 우리 평생 교육의 장소라고도 봐도 됩니다. 우리가 향수가 젖어 있고 거기에서 뿌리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더욱더 그렇고, 항상 내가 돌아가고 싶은 곳이 마음의 안식처가 되기도 하고, 아주 값진 그러한 것들이 거기에 소복히 쌓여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귀농, 귀촌, 기여한 분들에게는 안전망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시로 돌아와야 될 때 지금 거기서 구축해놨다가 비용 들어간 걸 회수를 못 해가지고도 못 온 사람도 있고 버리고 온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에 그 토착민들, 옛날부터 있던 원주민들하고 갈등이 있는데 다 우리가 유익한 사람들인데 갈등이 일어날 소지가 없죠. 아주 도시인들이 가면은 바로 도시적 생활이 필요하면은 그걸 가미시켜서 지도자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대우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아주 멋있는 그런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이걸 끝까지 이 깃대를 들면서 여러분들을 모이십시오, 모이십시오 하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그, 어, 직거래를 하고 계시는 분들 먼저 좀 와주셔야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먼저 오실 때, 그 다음에 점차 점차 늘어나 가지고 어느 순간에는 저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 많이 좀 참석하셔서 저한테 그, 그 위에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이 유튜브에. 그러면은 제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그, 그리고 다음에는 우리 그 한우 한돈, 이 마트에 가면 소 잡는 날이니 뭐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공동구매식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축산, 유수한 축산 몇 개가 지금 가정으로 택배로 직접 축산협동조합에서 축협에서 그러니까 그 사업을 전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파트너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와서 우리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부터 시작해 볼까? 또 아니면은 지역별로 나눠서 해볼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뭐 하나하나 정리되어 나가면서 그 정보백화점의 방향에 가는 게는 변함없이 갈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도 면밀한 계획하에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깃대 들면서 그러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의견이 모아져 가지고 부족한 게 메어지고 추진력도 생기고 사회적인 이익이라는 애드밸류도 띄어지고 이렇게 해서 발전의 방향으로 나가리라 보고 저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열심히 깃대 들고 흔들어 다니겠습니다. 좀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그 제가 흔들, 흔들기만 할 테니까 오셔가지고 아이디어도 내시고 또 역할도 맡아주시고 그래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